안녕하세요. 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머니들한테 봄나물 중에서 오늘 구독자님한테 알려드릴 거는 유채나물 무침이에요. 이게 굉장히 쉬워요. 그렇게 어려울 것도 없고요. 근데 여기 이제 삶는 게 시금치보다는 조금 더 삶아야 되고요. 또 하나는 마늘을, 생마늘을 넣는 것보다는 들기름에다 마늘을 볶아서 쓰면은 얘가 더 구수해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이제 어, 막장이나 된장에 무친 것보다는 맛간장하고 젓국을 약간 넣고 무칠 거거든. 그러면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맛이 월등하게 좋아요. 저는 그렇게 막장 무친 것보다는 젓국하고 맛간장에 무친 게 좀 간이 더 맛이 좋았어요. 요 나물은 이제 시장에 가서 주부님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사야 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벌써 얘가 꽃이, 이 꽃대궁이 나오기 시작해요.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지니까 요, 요게 꽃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요 부분이 나오는데 요런 거는 그냥 삶아도 되는데 좀 굵으니까 칼집을 이만큼 내주세요. 얘는 이파리가 이렇게 길어요. 그런 거는 이렇게 좀 잘라주시고요. 좀 긴 거는 칼로 좀 자르셔 갖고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기에 꽃대궁이 벌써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 부분은 버리지 마시고 다 이렇게 이 부분은 버리지 말고 꼭 삶아서 드세요. 저는 가을에 이 유채나무를 심는 거는 지금 이 나물보다는 오월 달쯤 되면 꽃이 피거든요. 그때 이제 꽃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심어요. 오늘은 제가 삶아 갖고 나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삶기 전에 제가 이제 들기름에다 마늘을 살짝 볶을 거예요. 들기름은 이렇게 좀 낙낙하게 부으시고요. 마늘을 요 정도, 너무 달구지 마세요. 들기름 담그면 타니까 좀 널찍할 때 이렇게 불을 조금 낮추시고요. 이렇게 한 십 초간만 볶아주세요. 불을 세게 하면 이 마늘이 노래지니까 보기가 안 좋아요. 이렇게 살짝만 익혀주세요. 이걸 이거 볶는 거를 이렇게 불을 너무 세게 하면 들기름이 가열되니까 무치니까 덜 맛있더라고요. 그럼 요 정도만 이렇게 볶아주시면 내놓으면 여기 식어요. 요렇게 내놓고 이제 나물을 삶으면 돼요. 그러면 식겠죠? 모든 나물은요, 물이 굉장히 끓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좋아요. 물이 덜 끓는데 나물을 넣으면 나물을 삶았을 경우에 아삭한 맛이 덜해요. 질겨집니다. 나물 삶을 때는 항상 물이 최고의 온도가 갈 정도로 끓을 때 넣으세요. 물이 이렇게 팔팔 끓으면요, 저는 여기 채꽃을 삶을 때는 제가 소금을 약간 넣어요. 다른 거는 좀 안 넣는데 산나물 종류는 제가 소금을 간을 안 하는데요.
얘는 줄기가 이렇게 두껍고 요거 넣으면은 간이 좀 배거든요. 그런 맛을 즐기기 위해서 제가 좀 푸른 맛을 더 살리기 위해서도 옛날에 소다를 넣는 경우 있는데 그건 좀 안 하셨으면 좋아요. 소다를 넣어갖고 나물을 삶으면 당장은 푸르고 저기 한데요. 조금 시간이 없으면 물러지니까 그거는 안 하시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소다는 저는 사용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소금을 약간만 한 커피 수준 한 티스푼 좀 물 좀 이 정도 양 되면 넣으시고는 바로 나물을 넣으시면 돼요. 나물 삶을 때 어머니들 다 아시잖아요. 최고로 불을 세게 하라고. 저는 어릴 때 그렇게 배웠어요. 불이 약하면 나물이 질겨지는. 그리고 요게 이제 폭 잠기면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신장 나쁘신 분들은 이걸 삶아갖고 반나절 정도 담궈 놨다가 요리하는 게 좋아요. 겨울 난 거라서 너무 푹 안 삶아도 됩니다. 요 정도만. 시금치보다는 좀 더 삶았겠죠? 이거는 너무 삶아버리면 이게 물크덩거려져요. 이렇게 해서 바로 건지시면 돼요. 찬물에다 바로 이렇게 파랗게 삶아졌어요. 그러면 요거를 짜신데 그냥 손으로 너무 세게 짜지 마시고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텃밭이 있으신 분이나 마당이 있으신 분은요, 겨울에 한 구월 한 중순경에 여기 지방은 그래요. 그 정도만 심어 놓으면은 아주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어요. 시장에도 많이 파는데 하우스 거는 너무 새파란 건 하우스거든요. 꽃대는 지금 노지게 좋아요. 노지거 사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얘는 배추보다는 얘가 더 맛있어요. 봄동 배추도 나물로 많이 나가는데 얘가 더 맛이 좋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근데 요렇게 되시면은요, 여기다가 유채꽃 무침에는 생마늘을 지금 빻아갖고 쓰면은 좀 아린 맛이 돌아요. 된장을 넣고 한다든가 막장을 넣고 하는 거는 생마늘 쓰는 게 더 낫고요. 이렇게 맛간장이나 멸치액젓으로 쓰는 거는 마늘을 들기름에 볶은 게 더 아리지 않고 구수한 맛, 얘가 간을 조절해 주더라고. 맛을 이렇게 더 높게. 손님들의 반응이 그래요.
그 대신 마늘이 완전히 식었을 때 무치세요. 안 그러면은 색깔이 좀 누래져. 이렇게 간이 돼. 이거 막 들기름을 볶은 게 들어가면 따로 들기름을 거의 안 쳐도 돼요. 그리고 이제 참기름을 쓰면은 이게 좀 꾸들꾸들해지는데요. 들기름을 쓰니까 얘가 엄청 부드러워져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면 여기 있는 저희 집 맛간장이거든요. 맛간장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약간 넣고 소금 넣으셔도 괜찮아요. 맛간장 너무 많이 쳤지만 한 요 정도만, 간이 한 수저 정도만. 그리고 젓국을 저는 멸치액을 이런 병에다 담아놓고 쓰거든요. 그것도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이렇게 맛간장 비율을 오 대 오로 반반으로 하시면 돼요. 조금만. 전라도나 이쪽으로 가시면 나물을 거의 젓국으로 다 무치시거든요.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따로 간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요런 무치는 파란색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깨를 빻지 않고 통깨를 많이 넣어요. 그러면은 깨 씹히는 맛도 괜찮고요. 산나물은 깨를 빻아서 넣는 게 더 맛있고요. 제가 해보니까 들기름을 쓰는 데는 그냥 통깨를 넣는 게 더 어울리고 나물 자체도 굵고 하기 때문에 통깨 넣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통깨를 좀 많이 넣어요. 이럴 때는. 그러면 깨받친 것 같아요. 그런데 이뻐요. 맛도 좋고. 그렇게 간단해요. 이렇게 하셔갖고 어, 들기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더, 좀 안 좋아하는 분들은 마늘에다 들기름을 넣고 볶아 쓰시면 들기름 냄새가 덜 나요. 훨씬 먹기가 부드러운데 들기름 냄새를 좀 풍겨야 되겠다 하는 어른들 계시는 집은 이렇게 좀 더 넣으셔도 괜찮아요. 저희 집은 들기름을 많이 사용해요. 지금은 들기름이 깨기름보다 배 가격이거든요. 많이 올라갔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접시에 이렇게 사 인 가족 기준 여기 하고 이제 뭐 요새 뭐 김 같은 거 좀 구우셔가 옆에 놓고 된장찌개 하나 끓이면은 아주 맛있는 요걸 좀 탈탈 털으셔갖고 요거 먹어보면 굉장히 노지 거는 맛있는데 하우스 거는 맛이 덜해요. 꼭 요거 나물 사실 때는 노지 유채꽃인지 확인해 갖고 사요. 처음에 살 때는 약간 누런데요. 막상 삶아 놓으면 오히려 하우스 것보다 좀 더 파래지면서 맛이 좋아져요. 요 정도만 이렇게 해서 상에다 올려놓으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간단한 요리예요. 지금 이거 저희 집 음식점에 나가는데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봄동보다는 조금 가격이 더 비싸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맛있게 해서 된장찌개하고 한번 해잡숴 보세요. 지금 취나물보다는 가격이 좀 저렴해요. 이것도 봄나물의 맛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